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며 얼차림으로 이끄는 English for the Soul. 그렇게 지난 십여 년 이곳 샌프란시스코 지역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편씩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칠일자 칼럼의 제목은 Wind Beneath My Wings, 내 날개 아래 바람. 사뭇 시적인 제목이죠. 다름 아닌 노랫말인데요. I could fly higher than an eagle, 'cause you are the wind beneath my wings. English for the Soul. Wind beneath my wings. 내 날개 아래 바람. I can fly higher than an eagle, for you are the wind beneath my wings. 나는 독수리보다 더 높게 날 수 있어요. 당신이 내 날개 아래 바람이니까. I can fly higher than an eagle, for you are the wind beneath my wings. 십일월 Thanksgiving 지나면 곧 십이월 연말 연시 기분. 몇몇 지인들과 추수감사절 저녁을 함께 먹고 나면 이내 크리스마스 디너. 시끌벅적한 파티는 아니지만 잔잔한 아쿠스틱 노래 몇 곡은 서로 듣게 되죠. 이런저런 옛 노래들이 시들해질 때쯤 아이폰에 저장된 유튜브 노래방을 슬쩍 울리며 저음으로 부릅니다. 김창완 작사 작곡의 수려한 노고지리 화음이 아름다운 노래 찻잔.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진한 가을색 탁자에 다소곳이 말을 건네기도 어색하게 너는 너무도 조용히 지키고 있구나. 너를 만지면 손끝이 따뜻해 온몸에 너의 열기가 퍼져 소리 없는 정이 내게로 흐른다. 그렇게 노래하는 것이죠. 노랫말도 다향처럼 은근하거니와 곡조 또한 살짝 흐느거려 여간 감칠맛 나는 노래가 아니죠. 물론 도도한 주흥 속에 앙콜 소리가 들리면 곧바로 베트 미들러의 명곡 내 날개 아래 부는 바람을 저음으로 부릅니다. It must have been cold there in my shadow. 내 그늘 밑에선 분명 추웠을 거예요. To never have sunlight on your face. 얼굴엔 단 한 번도 햇빛을 못 받고 말이죠. You are content to let me shine. That's your way. 나만 빛나게 하는 걸로 만족했죠. 그게 바로 당신. You always walked a step behind. 당신은 늘 한 발자국 내 뒤에서 걸었어요. 그렇게 나만 위해 살아온 당신을 마침내 내 날개 아래 부는 바람, The wind beneath my wings로 멋지게 은유하는 것이죠. I can fly higher than an eagle, for you are the wind beneath my wings. 나는 독수리보다 더 높게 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당신이 바로 내 날개 아래 바람이니까. A beautiful face without a name for so long. 이름도 없이 그저 아름다운 얼굴로 오랫동안. A beautiful smile to hide the pain. 아름다운 미소로 고통을 숨겼지요. 그렇게 당신을 인정하고 감사하며 진실로 고백합니다. Did you ever know that you are my hero? 당신이 내 영웅이라는 걸 알고 있었나요? And everything I would like to be. 그리고 당신이야말로 내 존재의, 존재의 모든 것이라는 것을. 내 모든 영광 뒤에 숨은 내 날개 밑에서 부는 바람 당신, 바로 당신이 my hero라는 걸 아시나요? 그리고 당신이 바로 내 소망의 모든 것이라는 것을 아시나요? 그리고 한마디로 정리해서 부르는 노랫말이 바로 이 구절.
I can fly higher than an eagle, for you are the wind beneath my wings. 나는 독수리, 독수리보다 더 높게 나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당신이 바로 내 날개 아래 바람이니까. 구수한 찻잔에 이어진 노래 날개 아래 바람. 그렇게 십이월 겨울밤은 깊어가고 Thanksgiving과 크리스마스 밤들이 지나면 곧 새해가 동토오리라. 그렇게 저물고 열리는 연말연시 베트 미들러의 The Wind Beneath My Wings를 부르며 바로 내 날개 밑에서 부는 바람, 그분께 감사합니다. 내 영광과 비상 늘 그 아래서 부는 바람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I can fly higher than an eagle because you are the wind beneath my wings. Shalom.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 일, 창밖에는 북가주의 겨울비가 한참 내리는 중인데요. 그렇게 불과 몇 년 전 Thanksgiving, 크리스마스 함께 모여 노래하던 시절이 그리운 요즘이죠. 사람들이 모이지도 못하고 다들 뭔가 두려움에 움츠리고 있는 전 지구촌, 바로 그 작은 미생물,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럼에도 곳곳에 날개 아래 바람은 여전히 부는 것이죠. Wind beneath my wings. 당신 날개 아래, 당신 날개 아래 부는 바람은 어떤 힘인가요? 누구인가요? 그 바람, The wind beneath my wings. 알아차리면 고마운 것이죠. 그렇게 영어 서원 백운재 English for the Soul 이어지는 중이죠. Cheers.